때문에 뭐 많은 그 우려도 있고 그랬는데 이제 1년 좀 지났는데 뭐 잘 착근을 하고 있는 거죠.
네, 전체적으로는 97.6%가 아주 만족스럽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요.
그죠? 그리고 잘 착근하는 것 같아서 다행인데 혹시 저 교육감님 눈치 보느라고 이렇게 또 참여율이 높은 건 아닌가요?
아니요, 그렇지는 않습니다.
예?
<laughs> 네.
이거 완전히 학교 정말 자율에 맡겨놓으신 거예요?
네, 아직도 뭐 한 50개 조금 남짓한 학교는 9시 등교를 아직 시행하지 않고 있는 학교들도 있습니다.
예. 예, 뭐, 그 중에 공립학교도 몇 군데 있던데, 여기 교장 선생님들은 상당히 용감한 분들이라고 좀 칭찬해 주고 싶어요.
네.
<laughs> 그러시고 뭐 얼마 전에 그 경기도지사하고 무슨 협약을 맺으셨죠?
네, 이제 학생들 교복을 디자인해서 공급하는 것을 좀 싸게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경기 섬유협회와 경기도와 경기도교육청이 함께 협약을 맺었습니다.
예. 그래서 우리 저 경기도지사가 지금 하여튼 신선한 그 연정이란 실험을 하는 것도 상당히 그 눈여겨보고 있는데, 뭐 우리 저 그 어디 경상남도니 이런 데 같지 않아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잘 좀 협조하셔서 저 해나가시길 바라고요. 그리고 얼마 전에 경기도 교육청에서 그 산하기관하고 각급 학교에 음주운전 그 뭐 근절 대책 시행 계획이라고 해가지고 서약서 받으신 거 알고 계세요?
네, 알고 있습니다.
예?
네.
본인은 공직윤리 확립을 위하여 공직자로서 법령을 준수하겠으며 특히 인명사고, 대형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음주운전을 절대로 하지 않을 것이며 본 서약서 제출 후 일어난 음주운전에 대하여는 사고의 경중을 막론하고 어떠한 처벌도 감수하겠습니다. 이런 서약서를 받. 근데 뭐 게시판에 올라온 글 보면 술을 먹지 않는 사람, 운전면허가 없는 사람, 또 뭐 저기 차가 없어서 대중교통 이용하는 사람들한테까지 이런 서약, 그리고 어차피 음주운전을 하면 지금 현행법에 0.05 이상이면 뭐 이렇게, 예? 처벌을 받고 0.1이 넘으면은 뭐 저 구속도 되고 다 있는데 이걸 모든 교사에게 그 우리 저 이재정 교육감님답지 않다 이런 서약서를 강요했다는 거는. 그리고 뭐 맥주 한두 잔 먹고 운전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? 0.05 이상인 거지 0. 그 이하로 그 뭐 어떤 자리에 갔다가 근데 그 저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이 문안은 사실 국민권익위원회가 제시한 그런 그 문안을 저희들이 원용을 했던 거고요. 두 번째, 이 교육계는요, 정말 이 음주 문화를 정말 금절시키지 않으면 교육적으로 저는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게 정말 너무 안타깝고 교육의 현장에 제일 이게 무서운 일이기 때문에 가령 저희 교통사고로 아이들 이 이 학교 근처에서 사고 나는 경우 너무 많거든요.
아니, 그야말로 또 우리 <laughs> 교육감님 답변 다 듣다 시간 다 가니까 <laughs> 중요한 거는 이거를 전체한테 서약서 쓰라고 했다는 건 그 사람들도 인권도 있는데 그래서 제가 이재정 교육감답지 않다는 말씀을 드린 거예요.
네, 좀, 네, 네, 네.
그건.
좀 무리한 면이 없잖아 있습니다. 네.
예. 그건 좀, 앞으로 이런 좀 없었으면 합니다. 뭐 거기 다 교사들도 다 인간이고 다 교권이 있고 한 건데 이제 예? 예? 아니, 무리한 면이 있었다고 한 게 그 얘기니까 <laughs> 남 질문하는데 그렇게 끼어들지 마십시오. <laughs> 그리고 우리 서울 교육감님, 뭐 전체적으로 학교 폭력 실태는 이제 조금은 개선되는 것 같긴 한데 우리 교육청의 인식은 아직도 좀 문제가 있다 이렇게 느껴지는데 제가 뭐 이거 방송으로 또 나간다니까 학교 이름은 대지는 않을게요.
예.
원래 야구 명문이었어요, 옛날부터.
예, 예.
뭐 시읍고등학교 그 대만 전지훈련 가가지고 그 뭐 거의 성폭력을 당하고 피해 학생 진술로도 그렇고 또 그 어머니가 그 올린 글 같은 거 보면은 이건 뭐 완전히 음란물을 보여주며 동작을 흉내내라고 하고 강제로 옷을 벗게 하고 뭐 자유행위를 강요하고 그 선배란 사람이 내용 알고 계시죠, 이거? 예.
예, 알고 있습니다.
그런데 이거를 학교에서 아니 그러니까 그 바로 코치한테 갔더니 그 뭐 가해 학생만 먼저 귀국시키고는 일주일이나 거기 대만 전지훈련하는데 뒀다가 이거를 학교 교장은 인지한 후 45일이나 지나서야 수사기관에 신고를 하고 또 그리고 47일 지나서야 이제 교육청에 알려오고요.
예. 예.
이건 뭐 KBS에서 이거 후속 보도까지 해서 한 세 번에 걸쳐 보도됐던 사건인데 이렇게 45일 동안 방관하거나 이 이제 묵인한 이 관리 책임을 물어야 할 텐데 교장과 교감에 대해서는 불문경고, 담당 교사는 견책이에요.
예.
예?
예.
예? 그 피해 학생 부모 입장에서 생각하면 이게 얼마나 끔찍한 일을 자식이 못 당할 일을 했는데 그리고 그걸 45일씩이나 이렇게 했던 교장 교감한테 이렇게 처분하는 게 이게 그 교육청의 좀 인식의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요?
맞습니다. 예. 예. 지금 저희가 그 관리 감독 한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그 좀 부족한 점이 있었던 것도 사실인 것 같고요. 저희가 그 지금 재심 중에 있습니다. 왜냐하면은 그 교장 교감에 대해서 1차 징계 한 거에 대해서도 재심사 요청을 해서 하는 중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한번 다시 재검토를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수 있는 음주운전을 절대로 하지 않을 것이며 본 서약서 제출 후 일어난 음주운전에 대하여는 사고의 경중을 막론하고 어떠한 처벌도 감수하겠습니다. 이런 서약서를 받. 근데 뭐 게시판에 올라온 글 보면 술을 먹지 않는 사람, 운전면허가 없는 사람, 또 뭐 저기 차가 없어서 대중교통 이용하는 사람들한테까지 이런 서약, 그리고 어차피 음주운전을 하면 지금 현행법에 0.05 이상이면 뭐 이렇게, 예? 처벌을 받고 0.1이 넘으면은 뭐 저 구속도 되고 다 있는데 이걸 모든 교사에게 그 우리 저 이재정 교육감님답지 않다 이런 서약서를 강요했다는 거는. 그리고 뭐 맥주 한두 잔 먹고 운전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? 0.05 이상인 거지 0. 그 이하로 그 뭐 어떤 자리에 갔다가. 근데 그 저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이 문화는 사실 국민권익위원회가 제시한 그런 그 문안을 저희들이 원용을 했던 거고요. 두 번째, 이 교육계는요, 정말 이 음주 문화를 정말 근절시키지 않으면 교육적으로 저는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게 정말 너무 안타깝고 교육의 현장에 제일 이게 무서운 일이기 때문에 가령 그 저희 그 교통사고로 아이들 이 학교 근처에서 사고 나는 경우 너무 많거든요.
아니, 그야말로 또 그 우리 이제 교육감님 답변 다 듣다 시간 다 가니까 <laughs> 중요한 거는 이거를 전체한테 서약서 쓰라고 했다는 건 그 사람들도 인권도 있는데 그래서 제가 이재정 교육감답지 않다는 말씀을 드린 거예요.
네, 좀, 네, 네, 네.
그건
좀 무리한 면이 없잖아 있습니다. 네.
그건 좀 이 앞으로 이교 때문에 뭐 많은 그 우려도 있고 그랬는데 이제 1년 좀 지났는데 뭐 잘 착근을 하고 있는 거죠.
네, 전체적으로는 97.6%가 아주 만족스럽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요.
그죠? 그리고 잘 착근하는 것 같아서 다행인데 혹시 저 교육감님 눈치 보느라고 이렇게 또 참여율이 높은 건 아닌가요?
아니요, 그렇지는 않습니다.
예?
<laughs> 네.
이거 완전히 학교 정말 자율에 맡겨놓으신 거예요?
네, 아직도 뭐 한 50개 조금 남짓한 학교는 9시 등교를 아직 시행하지 않고 있는 학교들도 있습니다.
예. 예, 뭐, 그 중에 공립학교도 몇 군데 있던데, 여기 교장 선생님들은 상당히 용감한 분들이라고 좀 칭찬해 주고 싶어요.
네.
<laughs> 그러시고 뭐 얼마 전에 그 경기도지사하고 무슨 협약을 맺으셨죠?
네, 이제 학생들 교복을 디자인해서 공급하는 것을 좀 싸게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경기 섬유협회와 경기도와 경기도교육청이 함께 협약을 맺었습니다.
예. 글쎄, 우리 저 경기도지사가 지금 하여튼 신선한 그 연정이란 실험을 하는 것도 상당히 그 눈여겨보고 있는데, 뭐 우리 저 그 어디 경상남도니 이런 데 같지 않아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잘 좀 협조하셔서 해나가시길 바라고요. 그리고 얼마 전에 경기도 교육청에서 그 산하기관하고 각급 학교에 음주운전 그 뭐 근절 대책 시행 계획이라고 해가지고 서약서 받으신 거 알고 계세요?
네, 알고 있습니다.
예?
네.
본인은 공직윤리 확립을 위하여 공직자로서 법령을 준수하겠으며 특히 인명사고, 대형사고로 이어지는 일은 좀 없었으면 합니다. 뭐 거기 다 교사들도 다 인간이고 다 교권이 있고 한 건데 이제 예? 예? 아니 무리한 면이 있었다고 한 게 그 얘기니까 <laughs> 남 질문하는데 그렇게 끼어들지 마십시오. <laughs> 그리고 우리 서울 교육감님, 그 뭐 전체적으로 학교 폭력 실태는 이제 조금은 개선되는 것 같긴 한데 우리 교육청의 인식은 아직도 좀 문제가 있다 이렇게 느껴지는데 제가 뭐 방송으로 또 나간다니까 학교 이름은 대진 않을게요.
예.
그 원래 야구 명문이었어요 옛날부터.
예, 예.
뭐 시읍고등학교 그 대만 전지훈련 가가지고 그 뭐 거의 성폭력을 당하고 그.